Hola! 또영주TV의 또영주입니다. 오늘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야기를 할 생각입니다. 왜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지난 라리가 7라운드에서 알라베스에게 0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스페인 언론들이 다 쇼크, 충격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경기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올 시즌 공식 경기 첫 패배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알라베스가 첫 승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알라베스를 좀 돌아보면 알라베스는 올 시즌 시작하고 나서 5전 전패였거든요. 근데 이 경기에서 디펜딩 챔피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라가르디아가 전반 4분 만에 헤더 결승골을 넣으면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올 시즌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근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야, 이거 너무 약체 아니야? 이러면서 경기에 임했을 텐데 이 경기에서 보여준 게 없어요. 이 경기에서 미드필드에서의 패스플레이도 안 좋았고 상대 진영에서의 슈팅이라든가 아니면 공격 전개 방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효과를 보는 장면이 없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13개의 슈팅을 시도했는데요. 그럼에도 유효 슈팅은 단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을 넣는데 실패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 언론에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르카 보도 보면은 영웅은 없었다. 마술 지팡이도 없었다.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렇게 패배를 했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고요. 엘문도 데포르티보 보면은 챔피언의 품격, 위용, 모습은 사라졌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사실 지난 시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7년 만에 라리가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시메오네 감독이 지휘봉 잡고 나서 두 번째 우승을 차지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역사상 11번째 라리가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그러면서 올 시즌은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어요. 왜냐? 지난 시즌 우승을 하면서 우승의 자격을 보여줬고 그 정도로 전력이 탄탄했다는 얘기고요. 그런 가운데 이번 여름에 그리즈만 영입했죠. 로드리고 데파울 영입했죠. 마르코스 쿠냐 영입했죠. 그러면서 타 팀에 비해서 경쟁자들에 비해서 영입을 굉장히 잘했다는 평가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뭐냐? 알라베스전 패배뿐만이 아니라 다른 경기들에서 패배를 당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경기력이 매우 좋지 못해요. 물론 이제 프리시즌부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경기력이 좀 좋지 못했습니다. 그거는 이 프리시즌을 잘 보낼 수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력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도 알라베스전 패배 이후에 경기력 개선이 필요하고 일관성을 유지해야 된다. 좋은 경기력을 유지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죠. 물론 이제 그 뒤에 이런 얘기도 덧붙였습니다. 상대가 수비적으로 나올 때는 항상 힘들다. 그런데 이 경기에서는 골을 넣을 수 있는 스피드와 테크닉이 부족했다.
우리는 개선하고 성장해야 된다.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느냐? 그러면 올 시즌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 결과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올 시즌의 공식 경기 8경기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4승 3무 1패예요. 그러니까 1패, 알라베스전 패배 빼면은 패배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8경기에서 9골 넣고 6골 실점했어요. 뭔가 좀 이상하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지난 시즌에 파괴력을 회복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공식 경기 8경기에서 9골을 넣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득점력이 부족하다는 얘기이기도 해요. 사실 시즌 초반에는 앙헬 코레아가 굉장히 잘해줬고 토마르마가 상당히 잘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어려운 경기들을 헤쳐나가면서도 역전승을 거두는 모습도 있었고, 그런데 왜 득점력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하느냐, 그리고 왜 경기력이 나쁘다는 얘기를 하느냐, 지금 이 순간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올 시즌 상대를 힘으로써 압도하는 경기는 없었다고 봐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시메오네 감독 이야기대로 개선돼야 될 부분이 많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지난 시즌 라리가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약팀 사냥을 잘했기 때문이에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시메오네 감독이 온 다음부터는 강팀에도 강했어요. 끈적끈적했고 강팀을 상대로 진흙탕으로 끌고 들어와서 진흙탕 싸움을 굉장히 잘하는 팀이었습니다. 그런데 약팀을 상대로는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보다는 승점 사냥이 약했거든요. 이거는 득점력하고도 연관이 돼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올 시즌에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상대를 힘으로 제압하는 모습이 좀 부족해졌다. 이런 부분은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왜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지 하나하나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부진의 이유 중에 하나는 디에고 시메오네 전술에 대해서 상대팀이 다 파악을 하고 있다. 시메오네 감독이 지난 시즌에는 4-4-2에서 약간 변칙적인 전술을 쓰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3-1-4-2 포메이션을 가동했습니다. 이거는 좌우 측면에 있는 윙백들의 공격을 극대화시키면서도 전방에 있는 루이스 수아레스라든가 앙헬 코레아라든가 이런 공격수들에게 득점 기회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순간적으로 마르코스 요렌테가 하프 스페이스 쪽으로 침투해 들어가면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줬어요. 그래서 그만큼 파괴력을 발휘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메오네 감독은 올 시즌도 3-1-4-2 전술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대가 다 파악을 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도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시메오네 감독도 최근 인터뷰에서 상대는 더 이상 지난 시즌과 같은 방식으로 우리를 상대하지 않는다. 왜? 우리의 전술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의 전술에 맞게 변화를 줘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하고 있다. 그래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변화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올 시즌에 그리즈만이 돌아오자마자 첫 경기에서 4-3-3을 쓰기도 했고 헤타페전에서 초반에는 4-2-3-1을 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3-1-4-2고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시메오네 감독이 조금 더 전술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그냥 있는 전술에 선수들이 끼워 넣는다고 해서 이 선수들이 조합을 이루고 이 선수들의 능력이 극대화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변화를 추구하면서 선수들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찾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르카가 최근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매 경기 같은 실수를 좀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변화는 피할 수 없는 듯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변화를 잘 추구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잘못 변화하면 또 큰일 나니까 시메오네 감독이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득점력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올 시즌 제대로 화력을 발휘하고 있느냐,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고개가 약간 가우뚱해져요. 물론 앙헬 코레아 3골, 루이스 수아레스 3골 넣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공격수들은 이번 여름에 공격수들 영입 많이 하지 않았어? 그리즈만 돌아오지 않았어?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득점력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난 시즌 한번 돌아볼까요? 지난 시즌 루이스 수아레스가 해결사로 등장했어요. 21골을 넣었습니다. 근데 루이스 수아레스만 의존했느냐? 아닙니다. 마르코스 요렌테가 12골 9개의 도움을 했고요. 앙헬 코레아가 중요 순간 후반기에 9골 8개의 도움. 그러니까 후반기에는 앙헬 코레아가 제 역할을 했다는 거죠. 거기다가 주앙 펠릭스가 비판을 많이 듣긴 했어도 그래도 7골 5개의 도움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득점자 명단을 쫙 펼쳐보면 화려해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달리 라리가 우승한 거 아닙니다. 화려합니다. 근데 올 시즌은 어떠냐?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은 기대만큼 득점포가 가동되고 있지 않다. 이 이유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그리즈만입니다. 그리즈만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을 한 다음에 5경기 출전했어요. 근데 이 5경기에서 골도 없고 도움도 없고 슈팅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리즈만의 heatmap을 보면은 박스 안쪽에서 볼터치보다는 박스 바깥쪽에서 볼터치를 하면서 좌우로 이렇게 도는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박스 안쪽에서 조금 더 과감한 슈팅이라든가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데 그리즈만은 그걸 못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경기 알라베스전 그리즈만과 앙헬 코레아가 한번 뛰었던 heatmap을 비교하면 앙헬 코레아는 적은 시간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스 안쪽에서 볼터치가 정말 많아요. 그만큼 상대 수비수를 위협했다는 거죠. 근데 그리즈만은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다른 이유를 하나 얘기할게요. 토마르마하고 코케가 없을 때는 미드필드에서 패스 플레이가 잘 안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마르마가 올 시즌의 초반에 중앙 쪽에서 날카로운 패스를 해줬고, 코케는 워낙에 엔진 역할을 해주는 선수 아니겠어요? 코케가 사실은 3일 사이에서 이 3백 앞쪽에서 패스를 뿌려주고 수비에 집중해주고 순간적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두 선수가 몸 상태가 좋지 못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앙 쪽에서 패스가 안 돕니다. 패스가 안 도니까 그리즈만이 내려와서 돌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리즈만이 돌게 되면은 박스 안쪽에는 루이스 수아레스가 고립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득점포가 가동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결국은 전체적인 득점력은 좀 떨어지고 있다. 그리즈만이 제 역할을 못한다. 그리고 코케와 토마르마는 빨리 돌아와야 된다. 희소식은 이 주중에 AC밀란하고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르는데 토마르마하고 코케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코케는 지난 경기 알라베스전에서도 벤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가 빨리 경기에서 뛰면서 정상 컨디션을 보여줘야지만 너무 측면 쪽에 치우치는 공격이 아니라 중앙 쪽에서도 패스가 돌아가면서 다양한 공격 루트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그리즈만 얘기를 했잖아요. 뭐 마르코스 쿠냐도 마찬가지지만 로드리고 데파울, 사실 토마르마 대신 이제 로드리고 데파울이 선발 출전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기대만큼 활약을 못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우승 전략을 유지하는 가운데 전력 보강을 잘했다, 이런 평가를 들으면서 저도 그렇고 많은 전문가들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1강 아니야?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영입된 선수들이 시즌 초반에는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 이 영입한 효과가 나오지 않고 있고 지난 시즌 전술은 상대가 읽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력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여기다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조금 초반에 기분 나쁜 기록이 공식 경기 8경기 중에서 4경기에서 선제골을 허용했어요. 네. 무실점 경기도 다른 시즌에 비해서는 적은 편인데 선제골을 내주면서 이거를 뒤집으려다 보니까 고생을 하고 있어요.
선제골 먼저 내주고 후반 막판에 이걸 어떻게 해서든 뒤집거나 동점으로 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가 이번 알라베스전에서는 선제골 내준 다음에 이걸 뒤집지를 못한 거죠. 야노 오블락 골키퍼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빨리 실점을 하고 있다. 우리의 잘못이긴 한데 이것이 이제 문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너무 빨리 실점하는 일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보완을 해야 된다. 집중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이제 좀 경기 초반에 집중력을 살려서 수비에 대해서도 좀 단단함을 유지해줬으면 좋겠다. 물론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뭐 펠리페 선수에 대한 비판은 있다 할지라도 전체적으로는 수비의 안정감을 유지하는 팀이니까 수비 불안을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일단은 경기 초반의 집중력 그 부분에 대해서도 문제로 좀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번 패배가 좋은 보약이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다음 경기가 AC 밀란하고 챔피언스리그 경기, 그 다음 경기가 바르셀로나하고 라리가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알라베스전 패배 복귀하면서 좋은 약으로 삼아서 앞으로 지금의 문제점들을 하나 두 개씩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야기를 했는데요. 시즌 초반에 예상보다 흔들리고 있는 1강이라 평가됐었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런데 아직 시즌은 깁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어떻게 나아지는지, 어떻게 승점을 획득하는지 지금부터도 지켜보세요.